안녕하세요, 마을별이에요. 오늘은 마법 양면 손거울을 만들어 봤는데요. 유리방구를 누르면 뭔가 마법소녀로 변신할 것 같아요. 그럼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러 가실까요? 오늘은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양면 손거울로 나만의 손거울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겉에 있는 필름은 제거하고 작업해주세요. 우선 바탕색을 만들어 줄게요. 물점도 레진을 담아주고 흰색 조색제를 넣어서 섞어줍니다. 거울의 평평한 부분에 레진을 부어주고 얇게 펴발라준 뒤 경화시켜주세요. 링파츠를 붙이기 전에 날개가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주고 링파츠에 레진을 묻혀서 올려줍니다. 링파츠 안에는 흰색 레진으로 한 번 더 색을 입혀줄게요. 테두리 부분은 레진을 묻혀서 큐빅 체인으로 둘러줄 거예요. 체인을 올려주고 미니램프로 경화시켜줄게요. 한 번에 체인을 올려주면 모양이 흐트러질 수 있으니까 조금씩 나눠서 작업해주세요. 이제 색을 한번 입혀준 부분에 레진을 부어주고 꼼꼼하게 펴발라줄게요. 색이 뭔가 밋밋할 것 같아서 진주펄을 넣어줄 거예요. 전체적으로 넣어주고 경화시켜줍니다. 메인이 될 하트 스티커를 붙여줄 건데 무슨 색으로 할지 고민하다가 빨간색으로 정했어요. 가운데 하트 파츠 스티커를 붙여주고 테두리에 레진을 묻혀서 큐빅 체인으로 한번 둘러줄게요. 한 번에 둘러주면 모양이 잘 안 잡혀서 체인을 잘라서 붙여줬어요. 하트 위에 유리방구도 올려줄게요. 이제 파츠들을 올려서 꾸며줄 거예요. 아래쪽에는 훨훨 날개 파츠에 레진을 묻혀서 올려주고 나머지 부분에는 별빛 모양 파츠와 달 모양 파츠를 올려줍니다. 위에는 작은 별빛과 큰 달을 올려주고 양 옆쪽에는 큰 별빛과 큰 달을 올려줬어요.
사이에는 작은 달 모양 파츠를 이렇게 올려줍니다. 경화하기 전에 모양을 한 번씩 잡아주고 경화시켜주세요. 이런 식으로 올려주니까 무슨 문양같이 보이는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사이사이에 하트 파츠를 색깔별로 붙여줄게요. 유리방구와 링파츠 사이에 간격이 조금 남아서 큐빅 체인을 둘러서 꾸며줬어요. 파츠들 위에는 실버스톤을 몇 개 올려줄게요. 오늘은 이렇게 마법 거울을 만들어 봤는데요. 뭔가 거울을 열면 변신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? 유리방구를 누르면서 닫는 느낌이 좋아서 자꾸 열고 닫게 되는 것 같아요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